고전 속 효녀의 대명사였던 심청이 판소리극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 심청을 희생을 강요당했던 모든 사회적 약자들의 대변자로 재해석한 국립창극단의 신작입니다. 황대훈 기자입니다.
한복 대신 교복을 입고 후드를 뒤집어 쓴 심청이 앞 못 보는 아버지를 먹여 살리기 위해 온갖 희생을 무릅쓰지만 부친은 한술 더 떠 공양미 삼백 석을 구해오라고 역정을 냅니다.
공양미 삼백 석을 불전에 시주하면 이 어두운 눈을 꼭 뜬다더구나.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바닥에 누워 고통을 호소하는 심청이 효녀라기보다 가정폭력 피해자 같은 모습입니다.
공양미 삼백 석을 지급하여 주옵소서.
결국 상인들의 제물로 팔려가 인당수에 빠지는 순간까지 심청이의 얼굴에는 고뇌가 가득합니다. 오페라 연출가 요나김은 심청을 희생을 강요당하는 사회적 약자로 그렸습니다. 심봉사는 아기인 심청이를 저주하며 바닥에 내던지고 원작에서 심청이를 돌봐주던 장승상댁 부인은 심청이를 아들들의 노리개로 만듭니다. 두 눈을 가리고 숨죽여 살아가는 여성들의 한맺힌 소리를 담아내는 장면은 심청을 세상의 모든 딸들의 대변자의 자리에 올려놓습니다. 의상과 무대도 현대적으로 재해석됐고 인물들의 감정을 다른 각도에서 조명하는 무대 위 생중계 카메라도 창극 무대에선 생소한 장치입니다. 고전 판소리 대목은 그대로 가져왔지만 맥락과 순서를 뒤바꿔 새로운 이야기처럼 들리게 했습니다.
대목들의 음악의 그 절절함과 그 감정을 유지하되 그 대목을 낯선 환경들에게 방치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텍스트가, 제삼의 텍스트가 떠오르는 거죠.
효녀라는 틀에서 벗어나 새롭게 변주된 심청의 이야기가 더 많은 관객의 공감을 얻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EBS뉴스 황대현입니다.